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6월 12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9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495장입니다. 찬송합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난 주일을 우리가 성령 강림절로 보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충만하게 임하셨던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도 또 우리 반석교회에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돌아오는 주일에 믿음사역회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오후 예배 시간에 우리 믿음사역회 회원들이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사역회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또 은혜 받고 헌신을 다짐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두 가지를 놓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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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을 깨워주신 주님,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찬양하고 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마음의 소원을 아뢰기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을 성령 강림절로 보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충만하게 임재하셨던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또 반석교회의 반석 공동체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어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돌아오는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믿음사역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믿음사역회 회원들, 아버지 하나님 헌신을 다짐하고 하나님께 찬양 영광 올려드리고 말씀 받는 시간이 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역회 회원들 아버지 기도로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로 많은 준비를 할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은혜 받고 도전받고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 영광 올려드리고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사역회 헌신 예배를 주님 잘 준비하게 하시고 사역회 모든 회원들 기도하며 준비할 때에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들이 듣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 후서 4장 5절입니다. 신약성경 346페이지 디모데 후서 4장 5절입니다. 네, 우리 한 절 4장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오늘은 디모데후서 4장 5절을 본문으로 네 직무를 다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가 복음을 맡은 직분자로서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복음의 결실을 거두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네 직무를 다하라, 즉 복음 전도자로서의 직분을 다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직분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의 성격이 다른 것 같이 각 직분의 종류와 또 범위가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고 사랑해야 되고, 또 반대로 자녀는 부모에게 효도해야 하고, 또 선생은 학생을 잘 가르쳐야 하고 제자는 스승의 교훈을 따르고 존경해야 하는 것처럼 이렇게 각각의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각각의 직분이 있습니다. 또 그 직분에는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성직을 감당하는 직분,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의 직분, 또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직분 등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성직을 맡은 자는 그 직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므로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바르게 양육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인격과 믿음이 성숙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교사는 맡겨주신 영혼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섬기면서 말씀으로 양육해야 하죠. 그리고 또 봉사자는, 봉사의 직분을 맡은 자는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섬겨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자신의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그 직분을 맡은 직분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직분의 종류는 다르고 또 다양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책임은 각자가 담당해야 하죠. 단순한 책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성실하게 성실하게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직분은 다양하고 종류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직분 수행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하늘나라 직분에 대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이 원리를 수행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므로 직분을 맡은 자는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직분에 대해서 자랑만 할 뿐 자기 직분을 책임감 있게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믿음이 출발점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닮아가야 됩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그리스도처럼 겸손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로 겸손의 왕 아닙니까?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거기 그 정도로 겸손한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낮아질 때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 겸손을 우리가 따라야 됩니다. 직분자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직분자가 너무 책임만을 강조하다 보면 권위와 고집이 강조되어 교만하게 되고 또 오히려 책임감이 희박하게 되고 태만하게 됩니다. 따라서 직분에 따라 조화 있는 책임감을 지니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하겠습니다. 겸손한 자야말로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겸손을 꼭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직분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실천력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행함이죠, 행함. 십자가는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가르치신 것처럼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을 실천하셨습니다. 언행일치죠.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게 기도하셨습니다. 실천하셨습니다. 이처럼 직분을 맡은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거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과 같이 겸손해야 되겠고 예수님과 같이 언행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복음 전파하는 직분을 완수하기 위해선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역시 믿음의 책임이 가장 중요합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 자신에게 믿음의 확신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확신 있게 자신 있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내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복음을 확신 있게 담대하게 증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 그래야만이 다른 사람을 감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고 확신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사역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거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돼요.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왜 담대하지 못합니까? 왜 주저주저합니까? 왜 망설입니까? 왜 용기가 안 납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나에게 확신이 있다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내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5절, 4장 5절 시작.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디모데에게 신중하라고 말합니다. 신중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받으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일 결코 쉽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이야말로 정말 복음 전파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행축을 통해서 또 과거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복음 전하는 일, 전도하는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가족 전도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며 몸부림치고 계십니까? 그런데 복음 전하는 일이 쉽습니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복음 전파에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정말 정말 인내해야 됩니다. 급히 서두르면 실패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기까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이 세상의 고난과 핍박을 참고 인내해야 됩니다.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 실망할 일이 많지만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인내해야 됩니다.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인내해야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충성이 필요합니다. 충성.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예요? 충성이니라. 예, 우리에게 비밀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비밀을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구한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직분을 맡은 자가 자신의 능력 안에서 자신의 노력과 충성을 다할 때 그를 인도해 주시고 결과에 책임져 주십니다. 농부가 밭에 나가 씨를 뿌리면 하나님께서 결실을 맺게 해주십니다. 직분자는 세상에 밭을 일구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거름이 필요한데요. 기도의 거름이 필요합니다. 인내의 거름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겁니다. 따라서 직분을 맡은 자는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인내하면서 충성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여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직분자들, 복음을 맡은 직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따라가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또 인내하면서 충성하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인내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충성하여서 복음 전파자로서의 직분을 바르게 잘 감당해서 영혼 구원이라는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네 직무를 다하라, 네 직무를 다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즉 복음 전파자의 직분을 잘 감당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네 직분을 잘 감당하라. 복음 전파자로서의 직분을 잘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충성하여서 영혼 구원이라는 귀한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